잠 줄여가지고 몽롱한데 공부하면 절대 성공 못해. 잠 잘 만큼 자야 돼. 맑은 정신을 유지할 정도의 잠을 자야 돼, 언제나. 괜히 잠 줄여가지고 몽롱한 채 두 시간 하는 것보다 맑은 정신에 한 시간 하는 게 훨씬 낫거든. 그러니까 가능하면 집중되고 맑은 정신에 공부하도록 할 것. 와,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야. 뭐 대학을 간다면 뭐 네 시간 자야 된다 어쩐다 순거짓말이야. 그럴 수가 없어요. 사람이 네 시간 자고 계속 해봐. 건강 해쳐, 몽롱해져, 공부 잘할 턱이 없어. 자기가 숙면을 해서 네 시간만 자도 되면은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그러면 안 돼. 맑은 정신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돼. 잠 잘 만큼 자야 돼. 두 번째, 선생이 가르칠 걸 지가 다 공부하는 놈들이 있어. 무식하게. 예습한다고 하면서 수학 문제를 다 풀어. 영어, 영어를 지가 혼자 다 해석해가. 이게 뭐 하는 짓이요? 선생이 가르쳐 줄 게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선생 가르치는데 다 아니까 졸아. 다 아는 걸 떠들으니까. 그럼 이중의 낭비야. 이중의 낭비. 선생 공부할 때 졸고 시간 혼자 배우려면 얼마나 힘든데 두 배로 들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예습이라는 건 지 모르는 걸 찾아가는 거야. 모르는 걸. 선생이 얘기하는 걸 알아들을 수 있게만 해가면 돼. 영어를 얘기하면 단어를 모르면 알아듣지 못하니까 단어는 찾아가야 돼, 기본적으로. 그러나 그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한다든지 그럴 필요 없어. 모르면은 아, 요건 모르겠다고 체크를 해가. 그 선생하고 얘기할 때 열심히 들어. 왜? 그건 두 배의 효과가 나. 왜? 요건 내가 모른다는 걸 분명히 알거든. 그러니까 아, 선생이 어떻게 하나 주의를 바짝 기울이거든. 그럼 바짝 기울인 의문을 가진 상태에 말을 해주면 쏙쏙 들어와. 안 잊어버려. 내가 의문을 가지고 갔기 때문에. 예? 그럼 막 선생님 배우는 게 막 쫙쫙 빨려 들어와 버려. 그게 왕도예요. 그 다음에 복습은 가장 배운 뒤 빠른 시간 내에 해야 돼. 가장 배운 뒤. 그 시간에 배웠으면 쉬는 시간에로 하는 게 좋아요, 사실은. 근데 쉬는 시간까지 하면은 다음 시간이 필요하니까 집에 오면 즉시 해야 돼. 즉시 한 번이라도 쫙 봐야 돼. 안 잊어버렸을 때. 그러면 배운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쫙 봐지거든. 그러면 그건 안 잊어버려요. 망각곡선이라는 건 여러분 흔히 알죠. 거의 얼마 시간에 반 이상을 까먹어. 배운 지. 짧은 시간 동안에. 그러고 나선 천천히 까먹습니다. 그러니까 배운 뒤 망각곡선이 툭 떨어질 때 한번 이렇게 올려놓으면 그 다음에는 오래 가거든 이게. 그러니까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빨리 가능한 한 복습을 해. 그러면은요, 시간 남 하는 거 반도 투자를 안 하고도 공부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저는 제가 개발한 왕도예요. 공부의 왕도. 그런데 무식하게 잠 줄여가면서 졸아가면서 책을 읽어. 그러면 이중의 손해야. 졸리면 얼른 자야 돼. 나는.
졸리면 딱 덮고 자요. 어? 저는 공부를 뭐 잘하지는 않은데 하도 농띠를 부리다 보니까 저도 어, 어, 이게 뭐 벼락 공부를 뭐 엄청나게 저도 많이 했죠. 벼락 공부를 해도 어떻게 하느냐. 저는 잠자고서 딱 반드시 앉아가지고 책을 탁 놓고서는 쫙 읽습니다. 뭐 사회 과목 같은 걸 바짝 쳐 읽어서. 그러면은 굉장히 많이 기억이 돼요. 내 여동생 그 녀석이 뭐 똑똑하지 않은 건 아닌데 그 원칙을 나하고 영 다른 원칙을 가지고 있어서 구박을 엄청나게 받았지. 이 소 같은 년아. 졸리면 자야지 왜 졸아가면서 책 붙들고 있나. 저는 지금까지도 졸아가면서 뭘 본다는 걸 아직은 잘 이해를 못해요. 요즘은 그런데 기력이 떨어지니까 책 읽다가도 졸립디다. 근데 저는 옛날 버릇은 드러누워서 책을 읽다가도 졸리면은 딱 덮고 놓고 잤지, 책 보다가 엎드려 잔다든가 이런 일은 내, 내 사전에는 없다 그랬어요. 어떻게 지가 하면서 지가 조냐. 남 강의 듣다 조는 건 내 이해를 하지만 지가 뭘 하면서 지가 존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언제나. 왕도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맑은 정신해야 된다. 예? 이게 왕도입니다. 그러니까 잠 줄여놓고서 꼬박거리며 이러는 건 정말 영향가 없어요. 그러니까 잠 잘 만큼 자고 맑은 정신에 집중하고 예습은 모르는 걸 찾아가 선생님이 얘기하는 걸 쫙쫙 흡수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복습을 빠른 내 시간. 저는 그래서 성공을 해서 제 인생에 가장 그 성, 제 힘을 주고 자신감을 얻게 한 게 재수할 때의 사 개월입니다. 저는 재수를 할 때 정말 팔월 이십칠일까지 대학을 떨어져서 황달을 하러 가지고 대학을 떨어졌거든요. 그 황달 때문에. 예, 팔월 이십칠일까지 정말로 영어 한자, 수학 한자를 안 봤습니다. 저는. 절간에 들어가서 도 닦는다고 갈 때는 그래도 재수생이라는 체면이 있으니까 영, 그때 수학일이 정석하고 뭐 정통영어가 들고는 갔어요. 분명하게 들고는 갔는데 돌아오는 팔월 이십칠일 돌아올 때까지 정말 한 페이지를 안 열어봤어. 그대로 뭐, 뭐, 먼지 씌우다가 그대로 들고 들어와서 상경해가지고 이제 그 재수 학원에 들어가서 공부를 했죠. 학원도 떨어졌죠. 워낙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때는 양녀학원이 제일 좋다고 소문났었는데 하고 양녀학원이 떨어지는 바람에 아버지한테 되게 혼났죠. 대학 간다는 놈이 학원도 떨어지면 어떡하냐 도대체. 그래가지고 그 아버지가 학원 원장을 아는 바람에 살짝 백으로 뒷구멍으로 들어갔죠. 제가 학원을. 학원도 뒷구멍으로 들어갔어요. 넉 달 공부를 했습니다. 딱. 그런데 굉장히 우수한 성적으로 제가 합격을 했습니다. 장학생으로. 그때 제가 철학과를 갈 때 철학과 카트라인이 영문과보다 높았던가 그래요. 칠 점 팔 대 일이 몰려가지고 사람이. 이게 높았어요. 하여튼. 그런데 비결이 뭐냐? 네 시, 넉 달을 해야 되니까 저도 굉장히 바쁘죠. 기본 원칙이 일곱 시간 잔다 했어. 첫째 딱 기본 원칙을 세우고 일곱 시간 잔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그겁니다. 예습을 살짝 해서 모르는 걸 찾아가서 열심히 듣고 그 다음에 빨리 복습하고. 그러니까 절대 무리하지 않고 얼마 공부하면 반드시 얼마 쉬어서 다음 공부를 맑은 정신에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일주일마다 공부 진도를 반성해서 계획표를 다시 수정을 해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좀 시간을 좀 더 배정하고 늘리고 줄이고 이런 식으로 넉 달을 치밀하게 했는데 정말 오히려 저는 큰 성과를 봤어요. 저는 그래서 제 몸에 성과를 봤기 때문에 믿습니다. 넉 달 딱 한 걸. 마지막에는 진짜 급해가지고 독일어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워낙 뒤떨어졌는데 이 독일어를 들으면 이게 영어인지 소, 소련말인지 아무, 뭐, 뭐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통째로 외워버렸어요. 독일어는. 한 페이지씩 뜯어가지고 다니면서. 완벽 독일어라는 책을. 문장을. 근데 그 운이 좋으니까 대학을 가려니까 제가 공부한 스타일에 딱 맞게 대학 시험 문제가 왔어요. 문법 뭐 이거 풀어라 이런 거 놨으면 못하는데 큰 문장을 딱 내놓고서 해석하고 이제 그걸 그 의미를 파악해서 답하는 문제야. 그런데 문장을 한 스무 개를 외웠거든요. 독일어 문장을. 아, 그랬더니 큰 문장을 쫙 읽으니까 알겠어. 이게 무슨 뜻인지. 그래서 정말 나한테 독일어 가르쳐주던 놈보다 제가 독일어 시험을 더 잘 봤다니까요. <laughs> 그거, 그건 운이 있어요. 확실하게. 나중에 비교해보니까 제가 더 잘 봤더라고. 근데 대의 파악하는 데는 문장을 외워놓으니까 쫙 읽으니까 들어오더라고. 그, 그런, 그건 이제 운이지만은 나머지는 운이 아니죠. 정말 넉 달 동안 그런 식으로 공부해서 큰 성, 성공을 하니까 자신감이 딱 생기더라고요. 내가 하면 한다. 이게 중요해요. 자신감 얻는다는 게 큰 도움이 돼요. 혹시 여기 조카나 뭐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거 알려주세요. 절대 예습하는데 너무 시간 쓰지 말 것. 예습은 모르는 걸 찾아가기로 할 것. 에? 그러면 학원 안 다녀도 저는 충분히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학원 왜 다녀? 우리 애들은 학원 다닌다고 하다 저한테 무지무지하게 혼이 났어요. 우리 애들 학원 다니는 애들이 하나도 없어. 내가 학원 다니는 걸 워낙 싫어해요. 정말 큰아이 학원 다닌다고 하다 막 이게 혼이 나고 자식 지가 해보기 전에 학원도 데려나간다. 걔, 걔가 서울대를 갔어도 학원 두 달 다녔습니다. 고삼을 통해서 학원 딱 두 달. 근데 막판에 요게 좀 부족한데 혼자는 좀 힘든다고 하더라고요. 아빠 좀 보내달라고. 그게 그것까지 제가 막진 않죠. 지가 부족한 걸 알아서 요거 단과, 단과로 해가지고 한, 한두 달 들으면은 이게 좀 보충이 되겠다고. 그건 제가 보내줬습니다. 그렇지 않고 노력 안 하고 지가 학원 가서 배운다겠다는 거? 난 저는 과외 공부 안 믿어요. 과외 공부해가지고 지가 학원 선생한테 배워서 학교 선생 수업하는데 안 듣고, 어? 그리고 이중의 낭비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학교 선생이 그렇게 실력 없지 않거든. 어?
지가 뭐 학원 다니면서 그 용쓰느니 차라리 학교 선생님이 가르친 걸 충실히 소화하기로 작정하면은 예습해가지고 왜 학원을 다녀야 돼? 저는 그거 굉장히 비능률적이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모르겠어. 옛날하고 다르다고 할지 모르지만 저는 아직도 그 공부법, 예습은 모르는 거 찾아간다, 빨리 복습한다, 이거 외에는 완도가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 참 현우, 명불초, 어, 아, 현자, 불초자, 어, 지자, 우자, 이것들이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대개 세속적으로 지혜로, 지혜로운 자들은 너무 평범한 것은 같잖아. 그래가지고 도라는 건 아득하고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해. 오묘하고. 그러지 않으면 눈에도 안 들어올 것 같아. 그러니까 지나쳐버려. 불초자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깊은 도리까지 못 이뤄. 그러니까 도가 안 행해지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불초, 지우, 그거에 따라서 치우침이 있어요. 대개 그러고 사람들이라는 건 어떤 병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뛰어난 점이 있고 어떤 뛰어난 점이 있으면 거기에 따르는 약점도 있는 거예요. 약점도 있어요. 대개 똑똑한 사람 게을러요. 대개 똑똑한 사람 게을러요. 약간 둔한 사람은 꾸준해요. 끈기가 있어요. 대개 겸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예? 그 똑똑하면서 부지런한 사람은 위인이 돼요. 대개. 똑똑하면서 부지런한 사람들이. 주자 같은 분이 그런 분이죠. 주자나 그런 분들 보면은 굉장히 대천재인데 그 부지런함을 겸했어요. 그분들이. 그런 분들은 큰 업적을 남깁니다. 대개 그런데 똑똑한 사람들은 끈기가 없어요. 어? 그 대신 약간 부족하면 끈기가 있어요. 그거 자기 장점을 발휘하면 누구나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도, 참 중이란 말이에요. 중. 중을 지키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도라는 건 중인데 바로 중용의 도예요. 지나치거나 모자람이 없는 것이 도고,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는 우리 일상생활 속에 있는 것이 도고, 그러면서도 가장 고묘, 오묘한 이치까지, 천리에까지 이르는 것이 일상성과 겸해 있는 게 도란 말이죠. 이걸 망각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건 저는 유학의 도뿐이 아니라 모든 도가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도가. 우리 일상성 속에 있다. 우리 일상. 그러나 그 자체에 머무르면은 또 도곡은 도가 아니야. 그것을 통해서 하학상달한다. 가장 비근한 일에서부터 배워서 가장 높은 데까지 이른다라는 그 원칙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학이 상달 이런 말이 이제 논어에 나오죠. 낮은 데서 배워서 높은 데 도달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돈은 그래요. 건강을, 그 돈은 어디나 똑같이 적용돼. 건강을 챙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가장 일상성 속에서부터 시작해야 돼. 일상성. 어? 앉는 자세 바르게 하고, 먹는 거 잘 먹고, 잠자는 거 잘 자고, 그런 일상성 속에서 하되 그걸 지극하게 극진하게 해야 돼. 그게 도야. 그걸 빠뜨리고서 갑자기 그냥 뭐, 뭐, 그 헬스클럽 죽어라 하고 다닌다든가, 어? 그런 식으로 뭘 하려는 사람들 성공하는 일이 없어. 대개 그래서 이상한 뭐, 희한 빠꾸만수로 한 번에 하려는 사람 치고 병 얻지 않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일상성을 벗어나지 말 것. 그러나 그 일상성을 정말 종합적으로 극진하게 추구함에 의해서 깊이에 이르게 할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도가 행해지지 않는 원인을 보면은 중을 잃었기 때문이다. 중을 잃었다. 불급과 과와 불급. 여기서 이제 도가 행해지지 않는 거예요. 중이라는 건 뭐냐? 극고명이 도중용, 하학상달, 이게 중이에요. 우리 일상성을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오묘한 데 이르는 그게 중이야. 근데 너무 오묘한 데 너무 치우치거나 너무 평범한 데 머물러 버리면은 중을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중을 잡아 지키는 것이 도를 실천하는 근본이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여기서는 과와 불급, 이것으로서 중을 벗어난 두 양극단을 얘기한 거죠. 사실은 이걸 들이대면은 모든 게 맞을 겁니다. 되게 맞을 거예요. 과불급, 과유불급이거든. 또 오묘한 걸 안다고 그래서 그게 또 부족한 것보다 낮은 것도 없어. 공자 제자, 공자가 누구한테 제자를 물으니까 누구는 지나치고 누구는 불급하다. 그러니까 자공이 그러면 어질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공자님이 하신 말씀 있잖아요. 과유불급. 지나친 건 모자란 거하고 똑같다. 과유불급이에요. 지나친 건 모자란 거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주 큰 이치를 많이 안다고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이나 모자란 사람보다 낫다. 그거 아니야. 음. 과유불급, 이건 같다는 뜻이거든요. 같다. 지나친 것은 모자란 거와 똑같아요. 아이고 오묘한데 나는 아니까 어리석음보다 내가 낫다. 천만의 말씀 똑같아요. 중에 벗어난 것은 도에 못 미치는 것은 도에 못하는 것 똑같으니까 지나쳐서 좋을 것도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음.
여기 뭐 주자를 봐도 대개 도는 천리의 당연함이니 충일 뿐이다. 지와후 현 불초를 과, 의 과하고 불급함은 타고난 자품이 달라 그 중을 잃은 것이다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지혜로운 자는 앎이 지나쳐 이미 도를 촉기 행할 것이 없다 하고, 어리석은 자는 앎이 미치지 못하고 또 행할 바를 알지 못하니, 뭐 이런 식입니다. 결국 그런 겁니다. 도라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불초라고 하는 말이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어디죠? 제문이죠. 제문에 할 때는 불초 아무개가 어, 어, 아니 아니 아니다. 그건 잘못됐다. 제문하니까 거꾸로네. 꼭 우리가 옛날하고 그걸 모르니까 제 축문을 읽을 때 효자 아무개가 이렇게 축을 읽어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효자 아무개라고 하는 건 남이 축을 읽어줄 때입니다. 제, 제주를 말하자면 상주나 제주를 높이는 거예요. 당신의 효자인 아무개가 이 제문을 차렸습니다 라고 해서 효자라고 하는 건데, 자기가 제문을 읽으면서 효자 아무개라고 읽어. 이제 예전처럼 의전관이 다 있는 게 있지를 않고 결국은 자기 가족이 할 때는 그 자기가 제문을 읽, 축문을 읽, 읽는 경우가 많거든. 그러면서 자기를 쓰면서 자기 아무, 효자 아무개가라고 하는 건 정말 웃기는 거예요. 자기가 읽을 때는 불초자라고 해요. 옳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해석은. <laughs> 예전에는 전부 그 제를, 제사를 지내면은 그 사, 그 제주가 직접 축을 읽는 일이 없어요. 축은 옆에서 읽어주는 겁니다. 축관이. 응? 아니면 친척이나 이런 사람들이 읽어주는 거예요. 축은. 요즘은 그렇지 않잖아요. 가족끼리 제사 지내잖아. 그러니까 제주가 보통 주, 축을 읽게 되는데 그때 자기가 효자 아무개 그러면 안 돼요. 불초자 아무개 뭐 이렇게 하는 게 옳아요. <laughs> 예전에는 참 제사라는 건 굉장히 엄했고 뭐 초헌 아헌하고 술 따라주는 사람 다 그 끝발이 다른 거예요. 누가 첫 잔 올리느냐, 누가 둘째 잔 올리느냐, 누가 셋째 잔 올리느냐, 누가 잔 치느냐, 어? 이거 누가 올려주는 사람. 이 큰 제사는요, 그거에 따라서 집안 시족이 다 모이잖아요. 그 끝발 순으로 하는 거예요. 그거 아무나 시키는 거 아니야. 어? 이게 굉장히 엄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큰 지, 종족의 제사라는데 저 외지에 가서 갑자기 벼슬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어왔다. 그 사람 갑자기 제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서열 조정도 하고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축도 누구 아무나 읽는 게 아니죠. 그 상주가 읽는 거, 상주나 제주가 읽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읽어줄 때는 그걸 높여주는 거죠. 당신의 효자 아무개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제사상을 차렸다 이러는 건데, 응? 그걸 자기가 읽으면서 효자 아무개 그러면 참 곤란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죠. 인말, 인막불 음식이야 선능짐이야 했죠. 막이라는 건 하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막불 하는, 막불을 붙이면 어떻게 했어요? 아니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아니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면 음식이 붙었으니까 먹고 마시지 아니하는 자는 아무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지 아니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그러니까 누구나 먹고 마시자면, 마시지만은 선능짐이야. 맛을 알, 아는 것은, 맛을 알 수 있는 자는 드물다. 맛을 알 수 있는 것은 드물다. 아까 전에 얘기했죠. 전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요거 민선구이, 민선구이와 선능짐이 바로 민, 민이 들어갔지만 선구이 등을 썼어요. 선능짐이 이렇게 써놓고 보면은 선은 똑같은 문법적인 용례고 선, 선. 여기에 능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선능. 아, 선능이라고 해야 능자를 빼먹었네. 능자는 똑같이 들어가 있어. 선능. 구에 해당하는 게 짐입니다. 그렇죠? 구에 해당하는 게 짐. 그러니까 선능짐이라는 건 맛을 알 수, 맛을 알 수 있는 이가 드물다 그랬죠. 맛을 알 수. 마찬가지로 선능구라고 하면은 오래 할 수 있는 것이 드물다. 오래 할 수 있는 자가 드물다. 똑같은 용례라고 그랬죠. 그런데 주자나, 주자나 정자는 전부 여기를 어떻게 민선 구이, 백성에게 드문 지가 오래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했단 말이에요. 이건 잘못됐다는 거죠. 거의 두어 줄 사이에 똑같은 문장이 나오는 거거든요. 똑같은 문법상의 문장이 나오면 똑같이 해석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선능지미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해석해줘야 된다는 거죠. 선능지미. 맛을 알 수 있는 자가 드물다. 마찬가지니까 오래 할 수 있는 자가 드물다. 이렇게 해주는 게 옳다 말이죠. 이건 분명히 주자가 아무리 천재라도 이게 옳다고 봅니다. 저는 문장을 해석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했어요. 성호 같은 이도 지적을 했고 주자를 그렇게 높이 봤던 분도 주자가 왜 이랬는지 모르겠다. <laughs>